누가 하자고 했냐?
일단 저희 다음 무대이기 때문에 놀고 계세요.
아, 가실 거예요? 알겠습니다.
저는 다음 무대에.
네네, 알겠습니다. 동규 형, 이 무대에 대해서 해명을 한번 부탁드립니다.
왜? 나는
적극적으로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.
거짓말하지 마. 왜 그래? 왜 나한테 덤탱이를 치고 그래?
와, 이게 덤탱이라고요, 형? 아, 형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 이렇게 같이.
근데 이제 우리는 초대를 해드려야 되는 거니까.
네네.
그래서 이 노래를 저희가 선택한 이유는 제가 밀긴 했습니다. 제가 죄송하지만 춤을 추고 싶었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우리 지훈이 춤 잘 추고 이제 성현이도 춤 잘 추니까 그래도 3인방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유혹을 해야 되니까 우리 여러분을 유혹을 해야 되잖아요.
네. 아, 너무 좋았습니다. 네.
그렇죠?
맞아요.
그러니까
유혹을 당하셨나요?
북크.